샬롬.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지혜로운 하루 되길 바랍니다. 인지능력 성경읽기 백십오 일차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일 절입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소집하니 소집하니 이 절입니다. 일곱째 달 절기에 일곱째 달 절기에 모이고 모이고 삼 절입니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육 절입니다. 제사장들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구 절입니다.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모세가 모세가 넣은 것이더라. 넣은 것이더라. 십 절입니다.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가득하매, 가득하매. 십일 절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십이 절입니다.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십삼 절입니다. 내가 참으로, 내가 참으로 성전을 건축하여 싸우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성전을 건축하여 싸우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십이 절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십삼 절입니다. 모든 성경에서 노래, 찬양, 기도는 초록색입니다. 이십삼 절부터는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이기에 초록색 형광펜을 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이르되 이르되 여호와여 여호와여 하늘과 하늘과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이십오 절입니다. 주께서 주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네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십육 절입니다. 그런즉 그런즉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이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이 성전이오리이까? 이 성전이오리이까?
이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호와여, 여호와여. 이십구 절입니다. 주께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이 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삼십일 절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만일 어떤 사람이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삼십삼 절입니다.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삼십칠 절입니다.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막론하고, 막론하고. 삼십팔 절입니다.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한 백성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이 성전을 향하여, 이 성전을 향하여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삼십구 절입니다. 주는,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갚으시옵소서. 사십일 절입니다. 또, 또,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사십이 절입니다. 주의, 주의 소문을 듣고, 소문을 듣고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사십삼 절입니다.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사십사 절입니다. 주의 백성이, 주의 백성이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기도하거든, 기도하거든. 사십오 절입니다. 주는, 주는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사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에게 넘기심에. 사십칠 절입니다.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사십팔 절입니다. 주께 돌아와서, 주께 돌아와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기도하거든. 사십구 절입니다. 주는, 주는 하늘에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고. 오십 절입니다. 용서하시며, 용서하시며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오십이 절입니다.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오십사 절입니다. 오십사 절부터는 다시 노란색으로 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솔로몬이, 솔로몬이 아뢰기를 마치고, 아뢰기를 마치고. 오십오 절입니다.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오십육 절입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육십 절입니다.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육십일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온전히 바쳐, 온전히 바쳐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육십이 절입니다. 이에, 이에. 육십삼 절입니다. 솔로몬이 화목제의 희생제물을 드렸으니, 솔로몬이 화목제의 희생제물을 드렸으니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성전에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성전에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육십육 절입니다. 여덟째 날에, 여덟째 날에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이렇게 해서 우리는 열왕기상 팔 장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성전 낙성식을 행하며 솔로몬이 백성들 앞에서 하늘을 향해 손을 펴고 드리는 기도는 성전을 통한 꿈의 내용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십일 절로 사십삼 절 중에 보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의 핵심은 성전을 통해 열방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이스라엘은 모범 모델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과 특권을 함께 가지고서 열방의 모범이 되어야 했습니다. 이 낙성식은 구약 성경에 나타난 최초의 성전 봉헌식입니다. 불과 백여 년 전의 사사시대를 기억하면서 이 장면을 본다면 참으로 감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택한 백성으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인지능력 성경 읽기에 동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